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주일 예배 잘 드렸습니까? 네, 날씨가 많이 덥네요. 자, 어제에 이어서 한번 좀 정리를 하고 말씀을 좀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창세기 39장이었죠. 예, 39장. 예, 이게 어제 요셉이 말했던, 요셉의 모양에서 우리가 이제 참된 신앙의 모범, 참신앙의 모범을 찾을 수가 있다고 어저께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게 바로 코람데오인데요. 네, 기억하시죠? 근데 이제 39장을 보면은 3절과 예, 39장 3절, 예, 창세기입니다. 39장 3절과 예, 창세기 39장, 예, 39장 23절, 예, 요 부분을 봐야 되는데요. 여기 두 구절에 형통이란 말이 나옵니다. 누가 근데 형통했냐면 하나님이 형통케 했다고, 또 하나님이 형통케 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예, 제가 한번 제 성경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39장 3절입니다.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예, 여호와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했다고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39장 23절 보면요. 어제도 살펴본 것처럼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이 형통케 했다고 하는데, 근데 요셉한테 큰 문제들이 두 개 시험이었죠. 예, 두 개 밀려왔죠. 네, 첫 번째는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자꾸 유혹을 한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뭡니까? 예, 감옥에서 또 하나님께 형통을 입었죠. 예, 이런 문제들이 일어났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어제도 이야기한 것처럼 하나님의 형통함과 우리가 생각하는 형통함에는 분명히 다르다는 거, 예, 360도 다르다는 사실을 명백하게 지금 요셉의 모습에서, 예, 요셉의 삶에서 지금 하나님은 거듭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오늘을 말씀을 한번 좀 더 이어보겠는데요. 그러면은 여러분 이제 오늘 지금 상황들을 이렇게 보면은, 상황들이 아니고 지금 이제 경제가 안 좋잖아요. 경제가, 그러니까 나라에 돈이 지금 안 돌고 막 뭐 맞죠? 경제 위기 뭐 이런 이야기도 많이 하고 그러는데, 하루에, 예, 한번 찾아보십시오. 기사 떠 있습니다. 2,500개씩요, 예, 점포들이 문을 닫는답니다. 점포들이 문을 닫는다. 예, 뭐 이런 말 들어봤죠? 중산층 잔치는 끝났다. 네. 이런 이야기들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시간이 갈수록, 시간이 경과할수록 최고에 있는 자리와 예, 맨 밑바닥의 자리들, 예, 요렇게 된다는 거죠. 이 중상층은 점점 더 박살이 나서 다시 서민층으로 내려간다는 사실이죠. 그러니까 요 꼭지점에 있는 사람들만 많이 돈을 벌면 상류층, 상류층의 사람들만 돈을 많이 벌고 이득을 보지, 여기 중상층 사람들은 다시 서민층으로 내려가고요. 서민들은 뭐 똑같이 계속 가난한 거죠. 예, 빈익빈 부익부 이런 말 들어봤죠. 이러한 상황들이 계속되고 있다고 그럽니다. 혹시 여러분, 그런데 우리 가운데도 그럴 수가 있죠. 개혁 감사 예배라는 말 들어봤습니까? 개혁 감사 예배. 네. 그러니까 한 점포를 시작하면은 목사님을 초빙하고 이제 교회 성도들 몇 분을 모아가지고 이제 예배를 드리잖아요. 목사님한테. 네, 목사님한테 <laughs> 예배 드리는 게 아니고 목사님 목사님 불러가지고 이제 예배를 하잖아요. 근데 이제 오늘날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 혹시 폐업 감사 예배라는 말 들어봤습니까? 예, 아까 말했듯이 2,500개씩 이제 점포의 문을 닫는데 이러한 상황 속에서 혹시 폐업 감사 예배 하는 그러한 사장님들 보신 적 있습니까? 예, 이 2,500개 중에서 거의 한 40%는 기독교인일 겁니다. 근데 이 중에서 뭐 마지막 폐업 감사 예배 뭐 이런 거 드리시는 뭐 사장님 이런 들들 보신 적 있습니까? 좀 말이 안 되죠. 망했는데 무슨 문 닫는데 무슨 폐업 감사 예배냐 막 이렇게 싸우고 따지고 그럴 건데요. 근데 정확하게 여러분 감사라는 거 있죠. 감사. 예, 감사는요, 우리가 감사할 수 없는 상황에 감사하는 게 진정한 감사이거든요. 그런 말 들어본 적 있습니까? 네, 내가 할 수 없을 때 하는 것이 진정한 감사 예배입니다. 네, 오늘날 폐업 감사 예배를 만약에 점포를 가지시는 분들은 정말로 여러분이 하나님 믿는 사람이라면은 정말로 고려해가지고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제가 좀 너 미쳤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한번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가 어떤 예배인지, 예, 주를 위한 이곳에 알죠? 주님이 찾으시는 예배자는 이런 잘 나가고 막, 예, 개업할 때, 뭐, 내가 승승장구할 때, 그럴 때 하나님은 보시는 것이 아닐 겁니다. 하나님이 정말로 보시는 것은, 네, 내가 진짜 낮아졌을 때 얘 모습을 보는 거거든요. 제가 무슨 말을 하냐면 지난번과 같이 요셉의 모습을 보자는 거죠. 한결같은 마음 있죠. 한결같은 마음.
예, 이런 마음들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오늘 이제 이 기복신앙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기복신앙. 그러니까 무엇이 기복신앙인가? 예, 어떤 것이 기복신앙인가? 예, 기복이란 말 알죠? 예, 이기적인 신앙이죠. 이기적 신앙. 예, 네. 그럼 어떤 것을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기복신앙, 이기적 신앙. 네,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기복은, 우선은 기복신앙은 나쁜 것이 아닙니다. 네. 잘 먹고 잘 사는 건 나쁜 것이 아니죠. 네, 한번 하나님 앞에 잘 살아보는 것. 네, 떵떵거려 살고 싶은 것. 그렇게 살고자 하는 것은 어쩌면 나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잘 생각해보세요. 그러나, 네, 이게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종착역이 되잖아요. 되면, 예, 망하는 겁니다. 예, 이게 망한다는 것이 영적인 겁니다. 영적으로. 예, 영적으로 망하는 것입니다. 야, 기복신앙, 이기적인 신앙이죠. 어떻게 따지면. 근데 기복신앙은 나쁜 것이 아닙니다. 내가 많이 벌어가지고 하나님의 십일조도 많이 하고 많은 사람 도와주고 그럼 되죠. 그러나 그것이 종착역이 된다면은 나는 망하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럼 기복신앙을 한번 정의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물론 이 정의도 제 정의가 아닙니다. 배운 정의인데요. 자신의 열심, 재물, 달란트 등을 가지고 하나님을 감동시켜 자신의 소원 성취로, 소원 성취가 마지막 목적인 신앙이죠. 자, 정의해 보겠습니다. 정의를 해보겠습니다. 자신의 열심, 재물, 달란트 등을 가지고 하나님을 감동시켜 자신의 소원 성취가 마지막 목적인 신앙. 이게 정말 눈물에 정말 영적으로 막 박살나는 신앙이죠. 우리도 한번 홈런을 한번 치고 싶죠, 여러분. 홈런 한번 때리고 싶고 돈 많이 벌고 싶고 성공하고 싶고, 맞죠? 예, 근데 이러한 것들이 나의 목적이 된다면은, 네, 우리는 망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우리의 목표, 예, 목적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한번 생각해 본 적 있습니까? 이 부분을 한번 모델 한번 찾아보려고 하는데요. 예, 제가, 예, 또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 선배. 어딜까요? 예, 빌립보서, 예, 몇 장입니까? 3장, 예, 12절부터 한번 제가 쉬운 성경으로 한번 읽어볼게요. 쉬운 성경. 예, 개역개정은 좀 어려우니까 쉬운 성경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부분은 여러분이 찾아야 됩니다. 이게 오늘 핵심인데요. 한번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이미 완성되었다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아직 목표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나는 그 목표를 향해 열심히 달리고 있으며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쫓아가고 있습니다. 형제 여러분, 내가 아직 목표를 이루지 못했으나 여러분에게 한 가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내가 과거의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목표를 향해 힘껏 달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목적지에 이르렀을 때 상을 받을 것입니다. 그 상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려고 그리스도를 통하여 친히 내리신 것입니다. 영적으로 성숙한 사람으로서 우리 모두 좀 더 신중히 생각하고 판단합시다. 혹시 서로 생각이 다르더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부분을 분명하게 바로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 우리가 함께 나눈 진리를 따라 살아가도록 합시다. 형제 여러분, 나를 본받도록 애쓰십시오. 또한 내가 여러분에게 보여준 삶을 쫓아 살아가는 사람들을 살펴보십시오. 오히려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 십자가의 원수처럼 살아가고 있습니다. 전에도 여러 번 얘기했지만 이제 다시 여러분에게 눈물로 호소합니다. 그들의 삶은 결국 멸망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기보다는 배가 원하는 대로 살아가며 수치스러운 일을 하고서도 도리어 자랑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그들은 오직 세상의 일에만 관심을 둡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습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로부터 다시 오시는 날을 우리는 기다립니다. 그분은 우리의 죽을 몸을 변화시켜서 그분의 영광스러운 몸과 같이 바꾸어 주실 것입니다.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는 그분의 능력이 우리를 변화시킬 것입니다. 아멘. 예, 21절 말씀인데요. 네, 사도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자신의 목적과 목표를 어디에 두고 있습니까, 여러분? 네, 네, 바로 천국에 두고 있죠. 예, 구원의 완성에 두고 있죠. 예, 우리의 시민권, 정확하게 이게 목표요 목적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다른 건 없어요. 시민권 천국에 있죠. 네, 제만 이 세상은 내 집안이네. 내 모든 소망은 저 하늘에 있네. 저 천국문을 열고 나를 부르네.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 이게 바로 사도 바울의 목적과 목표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로 참된 신앙을 여러분이 바르게 찾기를 원합니다. 네, 오늘 제가 교회에서 중국어를 가르치거든요. 예, 중국어를 가르쳐가지고 오늘 웬만하면은 좀 패스하고 내일 제가 성경을 나눌까, 말씀을 나눌까 했는데 아무래도 미루지 않고 오늘 한번 달립니다. 네, 네, 아니 이게 제 수고를 알아달라는 말은 아니고요. 그러니까 목적과 목표가 분명하다면은 내가 어떠한 열매에 목숨을 걸어야 되고 시간을 투자해야 되는지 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의 시민권 어디에 있다? 예, 나의 시민권은 분명하게 천국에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요. 오늘 주일 마무리 잘 하시고 임마누엘 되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준비하시는 순간까지 제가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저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마라나타 감사합니다.